네, 안녕하세요. 맥주에 대한 모든 것 명품 맥덕입니다. 최근 맥주 커뮤니티를 굉장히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한 맥주가 있습니다. 바로 제주 맥주의 임페리얼 스타우트입니다. 제주 맥주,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, 아니 맥주를 잘 모르시는 분이라도 아실 거예요. 편의점 가면 뭐 펠롱에일 아니면 그 위트에일 이런 식으로 다양한 맥주를 팔다 보니까 꽤나 유명한 곳이죠. 그런데 그냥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편안한 맥주만 만들던 곳이 갑자기 barrel aging imperial stout를 출시했습니다. barrel aging이란 맥주를 오크통 안에서 숙성을 시켜가지고 오크에 있는 향을 맥주에 더하는 걸 의미하는데, barrel aging imperial stout 요거는 진짜 맥덕들이 좋아하는, 마니아들이 찾는 맥주거든요. 이런 편의점 맥주만 만들던 곳이 갑자기 요런 확 헤비한 맥주를 만드니까 어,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대중적인 노래만 하던 아이돌 그룹이 메탈이나 막 이런 장르를 한다는 느낌? 되게 좀 당혹스럽긴 했는데, 그래서 그런 이미지 변화를 위해서인지 프로모션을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많은 맥덕들에게 알려지고 인기도 상당히 많은 맥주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 그 생활 맥주랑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오직 생활 맥주에서만 판매하고 있고 어, 이만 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. 예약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당장 구매가 안 되고 유월부터 생활 맥주에서 현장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만 원에 하면 이렇게 케이스에 딱 포장돼 있는 맥주와 함께 요 초콜릿을 주는데요. 이번에 예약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해서 요 초콜릿 안에 냉장고 티켓이 들어있다고 해요. 아직까지는 그 냉장고 당첨된 사람 못 봤는데 오늘 이것도 한번 같이 뜯어보면서 과연 냉장고 당첨될지 안 될지 알아보도록 합시다. 그래서 이 임페리얼 스타우트 하이랜드 파크 배럴에서 일 년 전후로 숙성을 시켰다고 합니다. 사실 스펙만 보면 맛없기 힘든 맥주긴 한데 인터넷 보면 진짜 평가가 엄청 왔다 갔다 해요. 괜찮다는 사람들은 괜찮다 맛있다 하는데 싫어하는 사람은 하수구에 버렸다, 도저히 못 먹겠다, 쓰레기 맥주다 이런 식으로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평이 이렇게 많이 갈릴까 궁금해서 빨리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먹게 되네요. 제가 지금까지 나온 이 제주 맥주의 맥주를 거의 다 먹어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맥주를 썩 잘 만드는 곳은 아니었어요. 펠롱에일 정도는 제가 편의점 맥주 중에서 괜찮게 먹긴 했는데 그 이후에 나온 제주 슬라이스 같은 경우 많이 아쉬웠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barrel aging imperial stout라니 너무 좀 서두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한데 이 맥주를 잘 뽑아낸다면 이전에 맥덕들 사이에서 안 좋았던 이미지까지 확 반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barrel aging이 정말 사기스러운 테크닉은 맞는데 동시에 아무 맥주나 배럴에 넣는다고 맛있어지는 건 아니거든요. 원주가 탄탄하게 받추어줘야지 결과물도 맛있어지는데 어, 과연 barreling을 잘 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맞다, 우선 초콜릿부터. 어, 초콜릿은 이렇게 생겼고요. 맥주는 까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초콜릿 까는 얘기는 한 번도 못 봤어요. 이만 원인데 barrel aging imperial stout에 초콜릿까지 준다고 하면 꽤 괜찮은 구성이라고 생각해요. 이런 거 아무리 싸도 삼, 사천 원 정도는 줘야 되죠. 그래서 단가 조절을 정말 열심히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볼까? 냉장고 나오면 안 되는데 저희 집 좁아서 냉장고 둘 데 없거든요. 그래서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기 보면 초콜릿 안에 골든 티켓을 찾아보세요. 골든 티켓을 찾은 분들에게는 맥주 냉장고를 드립니다 라고 돼 있네요. 자, 냉장고 안 나오면 좋겠네요. 이 패키징이 나쁘지 않아요. 선물로 주기 딱 좋죠? 근데 너무 아쉬운 점, 코르크. 임페리얼 스타우트의 코르크, 이건 솔직히 패키징 좀 모르는 사람이에요. 임페리얼 스타우트는 왁싱이 국룰이죠. 그래도 이제 일반적인 맥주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맥주에 코르킹 된 거를 거의 못 보셨을 테니까 그런 점은 나름 좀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왁싱 보기에는 너무 이쁘지만 깔 때 진짜 죠. 코르크는 이렇게 손으로 딱 딸 수 있으니까 그런 점 좋습니다. 코르크는 이렇게 손으로 딱 딸 수 있으니까 그런 점 좋습니다. 어우, 코르킹을 빡시겠네? 아, 힘들어. 잔은 무려 딱 맞춰왔습니다. 제주 브루어리 전용 잔이고요. 어, 사실 임페리얼 스타우트의 최상인 잔은 아니지만 이쁘죠? 우선 외관입니다. 어, 외관 보면 딱 각 나오죠? 제 영상 이제 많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임페리얼 스타우트는 어딜 봐라? 거품을 봐라. 보시면 거품색이 되게 흰색에 가까운 갈색을 띠고 있거든요. 그리고 맥주도 방금 따를 때 제가 유심히 보니까 되게 밝아요. 한 갈색 정도? 그래서 약간 어두운 브라운 에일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어, 색이 좀 밝은 편이에요. 임페리얼 스타우트는 색이 진해야 이쁘거든요. 그래서 외관 점수? 살짝 아쉽다. 음? 괜찮은데 향? 향이 막 폭발적이진 않아요. 여러가지 강렬한 향이 빵빵 터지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잔잔하게 이 위스키의 풍미가 되게 잘 살아있는 편이고요. 그 뒤를 캐러멜이나 건과일 이런 조금 클래식한 스타우트에서 느껴질 법한 향들이 스물스물 기어 올라옵니다. 배럴 향은 우선 잘 살아 나무 느낌도 잘 나고 위스키스러운 느낌도 꽤나 나고 몰트의 향이 좀 더 받쳐줬으면 훌륭했을 텐데 향이 괜찮아요. 이 정도면 한 오 점 만점에 사 점 정도는 줄만한 그런 향입니다. 음, 이 맥주를 깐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. 바로 바디가 너무 가볍다. 일단 인정은 해요. 바디 가볍기는 해요. 근데 바디가 너무 가볍다? 그건 절대 아니에요. 그분들 이거보다 더 가벼운 임스 안 먹어봐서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. 특히 유럽 임스들 중에 가볍고 탄산 꽉 차있는 알코올 튀는 임스들 정말 많거든요. 이건 그 정도는 아니에요. 약간 가벼운 편이긴 한데 medium body 정도라 생각하고요. 근데 이렇게 가볍게 되면 그 알코올 맛이 원래는 좀 많이 튀거든요. 근데 그런 알코올이 거의 안 느껴지는 게 저는 꽤 훌륭하다 생각해요. 알코올은 꽤 잘 잡았다.
막 심각하게 튀는 맛도 없고 불쾌한 맛도 없고, 특히 임페리얼 스타우트에서 잡기 힘든 산미도 꽤 잘 잡았어요. 일단 이게 저는 되게 큰 부분이라 보거든요. barrel aging을 하면 맥주의 풍미가 입어지는 건 좋지만 그만큼 단점이 있어요. 뭐냐면 이게 배럴이 나무통이잖아요. 그래서 산소가 꽤나 왔다 갔다 하게 되거든요. 그리고 이 산소 때문에 맥주가 산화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리뷰한 마왕처럼 막 여러가지 off flavor나 산미가 튀게 됩니다. 근데 얘는 그런 우선 기본적인 건 다 잡고 있어요. body가 아쉽긴 한데 그거는 맥주의 컨셉마다 좀 달라질 수 있는 문제거든요. 진짜 막 맥주에 심각한 결함은 없다. 그거는 저는 되게 높게 평가하고 싶어요. 좀 가볍긴 한데 오히려 그 점 때문에 음용성은 꽤나 있는 편이어서 어 이거 한 병 조금 세긴 해도 혼자 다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느낌? 맛 끝에는 약간 그 roasty한 검은 몰트의 풍미와 함께 약간 쌉쌀한 맛으로 마무리됩니다. 이 점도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더해줘서 맥주의 전체적인 기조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. 초콜릿 한 개 먹어볼까? <laughs> 초콜릿 귀여워요. 보면 이렇게 보이죠? 각인이. 퀄리티 꽤 괜찮아 보이고요. 음, 맛있다. 오, 페어링 좋은데요? 이 맥주가 약간 지금 단맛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거 초콜릿을 한 입 딱 깨물고 딱 임페리얼 스타우트를 먹으면 이 부족한 단맛을 보충해주는 느낌? 그래서 원래 임페리얼 스타우트랑 초콜릿 조합이 되게 좋은데 특히 지금 요 맥주랑 되게 잘 어울리네요. 오, 여기 brewer분이 꽤나 짬이 있으신가 보네요. 세계 barrel aging 전문가도 섭외했다 하는 거 보면 브루클린 쪽 brewer를 좀 섭외한 게 아닌가 싶어요. 원래 요 제주 브루어리가 브루클린 브루어리 한국 지부가 되려고 했어요. 근데 아쉽게도 약간 막판에 일이 틀어져가지고 기술 제휴들은 받고 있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술을 좀 많이 받아온 것 같아요. 느낌도 약간 강건하고 클래식한 게 비슷하게 느껴져요. 아, 진짜 괜찮은데? 제가 웬만하면 사람들의 그런 호불호를 이해하는 편이거든요. 이 맥주가 막 버릴 정도다? 궁금하네요. 그분들이 평소에 뭘 드시는지. 너무 좀 오봤던 게 아닌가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서 만든 barrel aging imperial stout, 심지어 제주 슬라이스 같은 거 만들던 양조장에서 barrel aging imperial stout 내놓았다. 거기에 뭘 기대하세요? 애초에 barrel aging은 스킬이 필요한 기술입니다. 꾸준한 경험과 노하우가 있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첫 try인 걸 고려하면 저는 진짜 괜찮다고 생각해요. 이 다음 방향성만 다음에 조금 다르게 잡으면 저희 같은 맥덕들이 훨씬 더 만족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그런 느낌? 왜냐하면 지금 기본기가 되게 탄탄하게 느껴지거든요. 저번에 제가 리뷰한 마왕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많이 아쉬웠죠. 맥주에 뭐 다른 걸 떠나서 off flavor들이 튀니까 이건 어떻게 커버가 좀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얘는 그런 점이 전혀 없고 좀 가볍긴 한데 이거 솔직히 이만 원짜리 임스잖아. 네? 이게 삼만 원이나 사만 원 됐다? 그럼 훨씬 묵직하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그냥 몰트 때려 넣으면 되니까요. 그래서 그런 걸 고려하면 꽤나 포텐셜이 보이는 괜찮은 첫 단추라고 생각합니다.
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주 맥주의 barrel aging imperial stout, 왜 이렇게 깐지 모르겠어 사람들이. 저는 약간 그런 거라 봐요. 영화를 볼 때 한국 영화를 봐요. 한국에서 할리우드 스타일로 만든 영화들이 몇 개 있잖아요. 뭐 부산행 같은 거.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 바로 막 World War Z 이런 걸 기대하진 않잖아요, 솔직히. 그냥 부산행 정도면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보면 좀 아쉽지만 한국 영화로 치면 꽤 괜찮은 시도고 다음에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기대감이 들잖아요. 이 맥주로 딱 그런 느낌이에요. 당연히 첫 시도고 특히 이건 이제 좀 더 대중에 맞추고 가격도 맞춰야 되다 보니까 절약한 부분들이 보이긴 한데 좀 더 노력하면 좀 더 잘할 수 있다, 그런 느낌이 보이는 맥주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런 맥주들을 드실 때는 제가 솔직히 제주 맥주 좋아하는 곳은 아니지만 너무 그런 엄격한 시선으로 안 바라봐줬으면 좋겠어요. 로컬 맥주니까 그런 걸 좀 감안하시고요. body가 가볍다는 얘기가 많긴 한데 이렇게 혼자 먹기엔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제주 맥주에 바란 점이 있다면 어차피 barrel aging 스타우트는 맥덕들의 전유물이에요. 대중들이 이런 맥주를 안 먹는단 말이죠. 그런 거를 고려해서 차라리 삼만 원, 사만 원 정도로 올려도 몰트를 훨씬 더 넣어가지고 초기 비중을 한 일 점 일삼, 일 점 일오 이 정도 선에 잡은 다음에 종료 비중을 확 높이세요. 그리고 barrel aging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제가 경험 없지만 barrel aging을 할수록 맥주의 body가 가벼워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신선할 때 먹으면 어, 이 맥주 망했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거칠게 만들어야지 그 오랜 barrel aging 기간을 거치고 좀 더 순해지고 맛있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을 좀 더 고려해가지고 다음에는 좀 더 묵직하고 과할 정도로 만들었으면 맥덕들이 훨씬 더 만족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쉽게도 냉장고는 없지만 요 초콜릿과 이 패키징 구성까지 되게 이 제주 맥주가 많이 신경을 썼구나 그런 게 느껴집니다. 앞으로도 좀 더 이렇게 새롭고 재밌는 시도 많이 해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이제 이게 곧 유월부터 풀릴 거거든요. 임페리얼 스타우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저는 이 정도면 한 번 정도 먹어볼 만한 맥주예요. 자기가 진짜 완전 막 full body, 막 끈적끈적하고 엄청 달달한 페이스트리 스타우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이 맥주 제가 추천 안 드릴게요. 그냥 거르세요. 이상 명품 맥덕이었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